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포천 민가 오폭사고. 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 포천 민가 오폭사고, 이래서는 북한군을 막을 수 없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우리 군이 올해 사단급 이상 제대, 제대의 야외 기동훈련을 지난해보다 십오 회 적게 시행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훈령으로 인한 작전 공백 최소화가 문제되고 있습니다. 우리 군이 올해 사단급 이상 제대의 야외 기동훈련, 기동훈련을, 야외 기동훈련을 지난해보다 십오 회 적게 시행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군 훈련은 크게 에프티엑스와 씨피엑스로 나뉘는데, 지휘 통제 위주로 훈련하는 씨피엑스와 달리 에프디엑스는, 에프디케이는, 에프디엑스는 실제 훈련 장치를 모두 수정해, 수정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팔십 회를 넘기지 않은 FTX 훈련 횟수의 국방부 측 자료에 따르면 올해 사단급 이상 제, 제대의, 제대의 FTX 훈련 횟수는 칠십팔 회로 지난해 구십삼 회에 비해서 십오 회나 줄어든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주로 훈련으로는 대침투 종합훈련, 지상합동훈련, 작계 시행, 훈련 등이 있으며 지작사의 경우 지난해 육십오 회에서 올해 오십팔 회로, 이작전사의 경우 이십팔 회에서 이십 회로 감소했습니다. 또한 여단급 이상의 기갑부대 실기동 훈련 등도 지난해보다 감소했는데 십팔 회를 실시했던 지난해와 비교해 올해는 십오 회로 줄어들었습니다. 다만 포병부대 실사격 훈련은 올해 십이 회나 진행되면서 지난 오 년 중 최고 수치를 기록했으며 포병부대 실사격 훈련에는 대화력전 훈련, 화력집중 훈련, 통합화력 격렬 훈련 등이 있습니다. 여기에 민가 오폭 사고와 에이피이씨 등의 영향으로 군 당국은 올해 에프티엑스가 지난해보다 줄어든 사유로 지난 삼월 발생한 공군 전투기 민가 오폭 사건으로 인한 훈련 통제 등을 언급했습니다. 공군에서 대규모 사고가 발생함에 따라 육군 등 타군도 훈련 진행에 차질이 생긴 것으로 차질이 생긴 것입니다. 일반적으로는 군은 한 곳에 사고가 발생하면 타군들도 비슷한 유형의 대규모 훈련이 통제되는데 이 영향을 무시한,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또한 수해와 산불 방향으로 인한 수해와 산불 영향으로 인한 이 작전사와 칠 군단의 일부 훈련이 감소하기도 했으며 후반기에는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에이펙 정상회의 지원 여파도 적지 않았습니다. 에이펙 진행에 따라 이 작전사는 일부 훈련을 축소하거나 줄여야 했고, 이러한 외부적 요건이 중첩되면서 올해는 이러한 외부적 요인이 중첩되면서 올해는 상대적으로 FTX 훈련 횟수가 줄어들게 되었다, 되었습니다. 그러나 작전 대비에 차질이 발생해서는 안 됩니다. 이처럼 외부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훈련 횟수가 변동되더라도 우리 군의 작전 대비에 차질이 발생해서는 안 된다는 조언이 나옵니다. 사단급 이상 제대의 FTX, 인사정보, 작전, 군수 등 전투 수행의 필수 요소들을 통합적으로 운용하고 실제 전쟁 환경, 전쟁 환경에서 각 기능이 유기적으로 작동하는지를 점검하는 핵심 훈련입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